바다에 사는 바다 거북 아시죠? 이 바다 거북은 알을 낳을 산란기가 되면 모래사장으로 올라와요. 그리고 모래 무덤을 팝니다. 그리고 그 속에다가 무려 500개나 되는 알을 낳아요. 그리고 다시 모래를 아무것도 없는 일처럼 싹 덮어놓고 애미는 바다로 돌아가지요. 이제 때가 돼서 바다 거북의 새끼들이 부화를 해서 이제 밖으로 나와야 하는데 어미의 돌봄도 없이 새끼들을 덮고 있던 그 육중한 모래를 뚫고 나오는데 한 번도 배워보지 않았지만 그들은 본능적으로 상호 협력과 철저한 역할 분담을 통해서 모래를 뚫고 세상에 나옵니다. 맨 위쪽에 있는 새끼들이 부지런히 머리 위에 모래를 걷어낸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옆에 새끼들은 끊임없이 벽을 또 허물어댄다고 해요. 그러면 맨 아래에 있는 새끼들은 무너진 모래를 발로 밟아서 바닥을 다지고 그리고 이제 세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거북알 하나를 묻어놓으면 밖으로 나올 확률이 고작 25%에 불과하지만 이렇게 많이 묻어놓으면 거의 모두 모래 밖으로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합력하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가져오게 되죠. 그러나 서로를 파멸로 내보는 반목과 질투, 시기는 결국 한 공동체의 파멸을 가져올 뿐 아니라 공동체 모두를 불행에 빠뜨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성막과 또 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짓는 데 있어 브살렐을 지명하셨죠. 그리고 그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그의 여러 가지 재주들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데 이 성막을 만드는 이 위대한 일을 왜 꼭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을까요? 사랑하는 주열방성도 여러분, 어쩌면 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브살렐은 유다지파라고 나와 있었죠. 훌의 손자입니다. 이 훌이 누구일까요? 이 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의 지도하에 인도하에 이제 출애굽을 하였습니다. 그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미진 곳, 즉 앞대열, 중대열은 누구로 가득 차 있을까요?
따라가고자 하는 자들. 자, 구원을 받기 위해서 따라가는데 모두가 다 만장일치로 나왔을까요? 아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하고 똑같은지 몰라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이집트를 빠져나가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고 아무리 외쳐도 이미 이집트에 길들여져서 이집트의 생활에 편한 것과 편리한 것과 모든 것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그게 누구라고 할지라도 가기 싫었을 겁니다. 그러나 억지로 억지로 이제 끌려 나오다시피 나왔겠지요. 그런데 내가 이 악한 이집트에서 기어코 내가 이제 나가리라. 그리고 모세의 지시에 따라서 모세의 인도에 따라서 열심으로 앞장서서 나왔던 사람들은 으쌰으쌰하고 갑니다. 그런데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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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오던 사람들이 앞으로 갈까요? 뒤로 갈까요?
뒤로.
뒤로 가죠. 끌려가는데 자기의 마음은 이미 이집트에 다 있는데 어쩔 수 없어서 그들의 부모의 그들의 할아버지에 의해서 끌려 나왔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나태해지고 적극적이 안 되고 부정적이고 수동적인 자세로 가다 보니 걸음은 느시렁 느시렁 가고 있습니다. 자, 이 후미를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아말렉 족속이 이 후미를 먼저 쳐버렸어요. 여러분, 기왕 가시는 거 열심히 가십시오.
아멘.
열심히 뛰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마귀도 못 건듭니다. 그래서 아말렉 족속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쳤어요. 그래서 이제 전쟁이 났습니다. 최초의 전쟁. 그때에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높은 산에 올라서 모세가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고, 그러니 모세가 손을 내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랬더니 모세의 형이 되시는 아론과, 성경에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이 전승에는 이 훌이 아마 미리암의 남편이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 훌이 이제 한 사람은, 아론은 한쪽 손, 훌은 한쪽 손을 받쳐 들고, 그리고 이제 모세를 자리에 앉게 합니다. 자, 그럼 팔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프죠. 밑에서 받쳐들고 있으니까 언제까지 손을 들고 있겠죠. 자, 여러분, 우리가 1월 첫째 주부터 이제 전도를 하겠다고 선포를 하고 우리는 지금 그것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각자의 맡은 바 자기 자리에서 자기 직임을 다하고 한 사람이라도 외면하지 않고 으쌰으쌰 같이 합력해 나간다면 제가 힘들까요? 힘들지 않을까요? 제가 안 힘들겠죠? 자, 결국 모세의 팔이 떨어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는 승리였어요. 자, 그런데 바로 이 훌의 누구라고? 손자가 바로 이 브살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네.
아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헌신한 할아버지 훌이 있었기에 그의 손자인 브살렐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한 밑거름이 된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날 21세기에 가장 부자들이 중동 빼고 거의 유대인입니다. 빌 게이츠 유대인, 주식부자 워렌 버핏 유대인, 정말 많은 손꼽을 만한 부자들이 다 유대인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므로 한 사람의 믿음과 한 헌신과 수고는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십니다. 그 자신뿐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오게 하는 근원이 되죠. 이스라엘 역사 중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렸던 다윗과 같은 믿음의 부모를 가졌던 솔로몬이 솔로몬 역대에 부귀와 영광과 존귀를 누린 왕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세우셨음을 후회하게 만드셨던 불순종의 아이콘인 사울과 같은 부모를 두었던 요나단은 어떤 말로를 맞이했습니까? 요나단은 불행한 최후를 맞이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의 말씀에서 잘 보고 배울 수 있었죠. 사랑하는 주열방교회 성도 여러분, 청년들도 앞으로 부모가 될 것이니까 잘 들으세요. 진정으로 자기의 자식이, 자기의 자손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먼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믿음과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먼저 된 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서 자손들만 잘 되기 바란다면 이것처럼 표리부동한 일도 없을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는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바치는 것을 아까워하면서 자식을 위해서는 많은 돈을 들이고 공부를 시키고 좋은 옷과 맛있는 음식을 주면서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결코 자식이 잘 될 수 없습니다. 자식에게 물질, 건물, 땅을 물려주라고 하지 말고 정말 지혜로운 부모는 믿음을 물려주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사람의 장래를 결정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주열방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지 못한 자들에게도 자손을 돌보거나 축복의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브살렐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기지 않으시고 그와 함께 일할 오홀리압을 또 세우셨어요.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 것이라고 하셨죠. 또한 하나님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와 은사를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이 성막을 만들도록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 백성들에게 재능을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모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인간들 모두에게는 누구나 한 가지씩 잘하는 재주가 있죠. 저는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다못해 수다라도 잘 뜰 거예요. 하다못해 남 험담이라도 잘할 거예요. 하다못해 어디를 걸어다니는 거라도 잘할 거예요. 저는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다 달란트라는 자신에게 꼭 유용한 무엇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러한 재능을 가지고 자신만을 위해서나 인간적인 목적을 위해서 자신에게 하나님 주신 재능을 사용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간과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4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을 보면 가인은 어떤 인간이죠? 누구의 아들이에요? 아담의 아들이고 최초의 살인자예요. 그런데 그 가인의 후손으로 누가 왔어요? 에녹의 아들들이 야발과 유발과 두발 가인이라고 하는 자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찬양, 음악을 할 수 있는 재능과 쇠를 다뤄서 기구를 만들 수 있는 재능을 주셨어요. 그랬더니 그 찬양을 하는 재능으로 인해서 수금과 퉁소를 만들어 세상에 방탕한 노래를 불렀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찬양 사역자들 조심하셔야 돼요. 찬양으로 이름이 알려지고 찬양으로 지금 엄청나게 많은 부와 엄청난 영광을 누리면서 정작 대중 무대에서는 찬양은 부르지 않고 엉뚱한 노래들을 하는 것을 봅니다. 또 동철로 각양 날카로운 기계를 만들어서 사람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해치고 죽이는 무기를 만들어서 사람을 상하게 만들었어요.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았죠. 그리고 영원한 멸망의 길로 처해지고 말았어요. 이처럼 사람에게는 어떤 재능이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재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누구를 위해 사용하느냐, 어떤 선한 일에 사용하느냐. 그러므로 성도들은 자신의 재능을 단지 인간적인 욕심을 채우거나 방탕한 세상적의 목적에 사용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데 있어서 각자에게 주신 재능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오홀리압과 그의 여러 사람들을 붙이신 이유가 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모습을 기뻐하시기 때문이에요. 아론과 훌이 합력해서 모세의 팔을 들어서 3인 1조가 되었습니다. 모세가 아무리 뛰어나다고 하나 혼자서 팔을 들고 있으면 아까 뭐라고 그랬죠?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 백성이 지는 거예요. 그걸 단순히 아 손이 내려가면 졌구나가 아니라 아무리 뛰어난 자라고 할지라도 합력하지 않으면 너는 너 나는 나. 교회가 무슨 일을 한다고 해도 관심 없어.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자, 오른손 드세요. 나부터라도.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그걸 가슴에 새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독불장군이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걸 원하세요. 그러므로 교회를 할 때 모든 성도들은 다른 성도들을 하나님을 함께하는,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서로가 자신이 지도자가 되고 남들은 모두 자신의 생각을 따르고 명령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면 잘못된 거예요. 모든 면에서 서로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해나감에 있어 상대의 의견 속에서 자신이 미처 깨닫지 못한 것을 깨닫고 또 듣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왜 물어봅니까? 제가 멍청해서 여러분들 의견을 제가 조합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저 멍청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혜롭지 않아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의견을 묻습니까? 저도 지혜롭습니다. 나름. 제 지식이 없습니까? 저 지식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깨닫지 못했던 것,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깨닫고 또 나의 부족한 부분을 같이 채워서 맞춰가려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묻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에 있어서도 남에게 미루지 말고 함께하고 칭찬과 영광을 얻는 일에 있어서도 혼자서 차지하려고 하지 말고 함께 나누어 가지려고 할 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아멘.
초대교회의 유대한 사도 바울의 사역이 결코 혼자의 힘으로 이루어졌습니까? 사도 바울이 바울이 바울 되기까지 무려 36명의 제자들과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을 처음부터 이끌었던 바나바와 같은 사랑의 사도도 있었습니다. 또 평신도이면서 평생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함께 동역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있었어요. 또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써주거나 또는 편지를 대필했을 때에 그 편지를 전했던 디모데, 디도, 또 뵈뵈 그런 이름도 알려지지 않아요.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못하는 오네시보로와 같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했던 그런 30명의 제자와 동역자들, 일꾼들이 있었기에 바울이 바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기쁨도 고난도 슬픔도 아픔도 시련도 같이 한다는 동역자 의식을 가질 때, 그리고 우리는 하나라는 의식을 가질 때 하나님의 일을 성취할 수 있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반드시 그렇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 정말로 하나하나 하나의 사람들이 모여서 또 하나의 하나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각자의 하나들이 서로 잘라서 독단적이거나 배타적이거나 시기, 질투로 인해서 미움과 다툼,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망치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이러한 행위들은 결국 마귀를 기쁘게 하는 행위들이기 때문이죠. C.S. 루이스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의 행위가 사탄 마귀의 동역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경고를 합니다. 시작은 하나님의 일인 것처럼 했는데 하나님의 일인 것처럼 시작을 하고 나섰는데 결국은 마귀의 협력자가 된다면 이처럼 불행한 일은 없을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동역자들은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 아니라 하나 더하기 하나는 하나이듯이 둘이, 셋이 또는 다수가 또는 수백이 수천이 모여도 오직 하나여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모든 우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목적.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전도하고 이 목적. 크고 큰 소리로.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 같이 우리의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네, 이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 그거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다수의 사람이, 몇십의 사람이, 몇백의 사람이, 몇천의 사람이, 몇만의 사람이 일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자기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데 본인들은 몰라요. 그것을 본인은 인식을 못해요. 그런데 내가 누구가 미워졌다. 그건 시기고 질투입니다. 내가 서운한 마음이 들었다. 시기 질투입니다. 빨리 회개하시고 돌아서세요.
그렇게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우리가 오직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간다면 이러한 교회는 날로 영적으로 성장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대한 복음의 통로로 사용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열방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사고와 사상의 틀이 바뀌어지고 그리고 이제는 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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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한 분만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